네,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, 여러분만의 눈 대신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? 바로 여기는 인천에 있는 엠파크 허브입니다. 자, 여러분들께 오늘따라 즐겁게 방송하는 이유가 뭐냐면요. 자, 좀 시세 조회를 해봤을 때 가장 저렴한 자동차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. 자, 옆에 있는 이 차량 인기 많은 차량이죠. 우리 아우디 모델 중에서도 A6 3.0 TDI 콰트로 모델입니다. 사륜구동의 차량이죠. 자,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인기 많은 회색 컬러 차량입니다. 자, 은색이죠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ACC 옵션이 있는 14년식입니다. 13년식과 모델이 비교 불가죠. ACC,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자, LED 팩과 ACC 옵션이 들어가 있는 14년식의 차량이고요. 장거리 운행으로 좀 키로수가 좀 있긴 한데 1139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인기 있는 은색 바디를 갖고 있는 콰트로 모델 함께 보시죠. 자, 저는 A6가 모두 다 콰트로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이것도 콰트로 모델이 거의 1,000만 원 가까이 비싸지는 거 알고 계시나요? 네, 굉장히 인기 많은 A6 모델 중에서도 콰트로입니다. 자, 앞쪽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에 콰트로라는 모델명이 저기 엠블럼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. 자, 아래쪽에 안개등 들어가 있는 14년식입니다. 자, 지금 아우디만의 휠 상태, 그리고 가운데에 지금 보시면 브레이크 디스크도 이 정도면 깨끗한 편이고요. 트레이드는 90% 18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자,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서 그런지 겉에도 기스 하나 이런 것도 잘 눈에 안 띄고요. 트레이드 뒤쪽도 좋습니다. 여기 살짝 기스 난 게 있네요. 여기 약간 찍힌 것 같은 부분이 있긴 합니다. 하지만 이 차량 1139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A6가 1139만 원? 괜찮죠? 자, 3.0 TDI 모델. 오. 자, 지금 안쪽에 좀 깊이 들어갈 수 있는 525리터 6대4로 폴딩 가능하시고요. 안쪽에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파워 전동 트렁크. 자, 사륜구동. 자, 안쪽에 이렇게 뒷좌석을 봤는데요. 뒷좌석 이 정도면은 네, 터짐은 없는데 그래도 생활 주름 같은 거 살짝, 아주 살짝 잡혀 있네요. 자, 이 차량 콰트로 모델이고요. 가운데 이렇게 에어 벤트 들어가 있습니다. 뒷좌석 실내가 굉장히 깨끗하네요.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살짝 밖에서 확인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은색이라 티가 안 나요. 자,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 가운데인가요? 여기 있네요. 스타트 버튼은 가운데 센터 fascia에 있습니다. 어우.
자, 지금 보시면요. 자, 이렇게 아우디의 steering wheel인데요. 열선 steering 들어가고 이 차량 ACC가 가능한 차량이고 LED pack이 들어간 차량입니다. 자, 앞쪽에 보실게요. TFT 클러스터가 7인치 정도. 자, 19만 6,032km를 탄 차량이고요. 키로수가 좀 많긴 하죠. 하지만은 가격대가 저렴하니까. 자, ETC 룸미러, 블랙박스 2채널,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는 내비. 그래서 여성분들이 너무 이쁘다고 생각하는 디자인이죠. 자, 터치는 안 되고요. 가운데 보시면은 stop and go, 주차 보조 센서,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. 열선 시트 지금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이거 문 좀 닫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auto로 에어컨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공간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전자식 parking brake, 그리고 ISG 들어가 있고, 이렇게 터치식으로 제가 라디오를 지정하실 수 있고요. 네, 저 변속기, 그리고 볼륨 버튼 따로 되어 있는 거 아시죠? dial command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. 굉장히 반응 속도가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음량효과 자동차, 이렇게. 자, auto와, 자, 이렇게 individual을 아우디 Drive Selector 되게 유명한 거 아시죠? 자, individual, direct, auto, comfort 이렇게 차량 시스템을 <coughs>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아우디 키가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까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콰트로 모델입니다. 자, 그리고 썬루프까지 1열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안쪽에도 LED 룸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네요. 자, 2013년식도 아니고요. 2014년식에 나와 있는 아우디 A6 콰트로 모델입니다. 자, 이 차량 LED full package하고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가능한 차량인데요. 자, 키로수는 좀 있긴 하지만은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가격이 1,139만 원에 나와 있네요. 자, 이 차량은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. 바로 차주분과 연락을 하시게 되면요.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. 다음 차로 가볼게요.